어궁. 근데 어궁이나 어궁, 벌레, 이번에 새로 나온 급들 이런 거 뽑으면 그냥 쓰시는 게 더 나은데. 어궁이 다 좋지만은 않아요. 안 나오는 게 어딨어. 찍어내면 나와. 딱 여기서 그냥 못 뽑으면 뛰어내리겠다는 강력한 의지로다가 그냥 바로 그냥 감히 예상하건대 28,000개 저거 한 9,000 다이아 남겨드리면 이득 보려나? 어? 9,000 다이아 남겨봅니다. 9,000 다이아. 빡! 빨간색 바로. 여기서 수호 나오면 어떡해? 몰라. 뭐 똥인지 된장인지. 그렇지. 쉽게 나오질 않지. 어궁이 그렇게 쉬웠으면 다 뽑았지. 오케이. 염소. 촤. 딱. 좋아. 그렇지. 여지 없네. 여지 없어. 어? 여지 없네. 여지 없어. 여기 뭐 보이네요. 변신 아니면 수호예요. 탈 거 절대 안 나옵니다. 저는 수호 전문. 수전. 왔어. 벌써 수호 나왔어. 이미 보입니다. 변경만 하면 돼요. 탈 거 오케이. 탈 거 절대 안 나옵니다. 저는. 딱 빨간색 또 보여요. 빨간색 뿅. 여지없. 그렇지. 이 다음에 여지없이 빨간색. 이런 것 때문에 카비카비 하는 거 아니에요. 여지없죠? 그렇지. 가운데 들었네. 딱 변신되고 스무스하게 떨어주고 따라라라라 떨어주면서 그렇지. 탑승 2개. 전설 갑니다. 전설. 오케이. 빨간색 한번 더 뜰 때 됐죠? 뿅 뿅. 여지없지. 계속 나오는 거야. 오케이. 떨었지. 이거 재고자식 없이 떨었는데? 그렇지. 뿅. 그렇지. 안 들었지. 뿅. 그렇지. 뿅. 그렇지. 여지 없지. 여지 없지. <laughs> 이 새끼야. 어, 뭐 되냐 니가. 확률이란 거 뚫어버리면 되는 거 뭐. 어? 스톱! 아우 씨. 나올 때 됐다. 오케이. 뿅! 그렇지. 다시 왔어요. <laughs> 다시 왔어요. 빨간색 계속 뜨죠. 오케이. 왔다. 밑에 거 떴다. 수호다. 스톱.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왜 영웅만 가져가려고 하시냐고. 전설 가져갑니다. 전설 수호 가져가셔야지. 우리 본주님 욕심이 없으실까? 사람 왜 이렇게 청렴하실까? 어? 확정 딱 철마. 뻔히 있을 거고 철마 있고. 그렇지. 딱 두목. 어? 이거 딱. 어? 있잖아. 딱 5마리 청룡마 있었고 딱 확정 딱.
합성. 봤죠? 전설 가져갑니다. 오늘 여지없이 가져가요. 약속 뻥. 여지없이 가져갑니다. 넘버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지없이 왔어! 기가 막히게. 오케이, 좋아요. 놀래지 마시고 뿅. 그렇지. 렉 걸렸다. 끝. 끝. 오케이, 좋아요. 자, 또 빨간 색깔 계속 나오죠. 놀래지 마세요. 됐어. 빵! 떨어지면서 변경으로 어궁뽕 보물수. 그렇지, 끝. 봤지? 속 바로 나왔잖아요. 이거 변경하면 어떻게 돼? 이 새끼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오늘 됐어. 바로 됐죠? 노경랑 아까 있었. 오케이, 6마리. 해골 일꾼 바꿔줍니다. 변경 두 번 변경해서 어궁 아니면 무조건 나왔다고 보면 돼요. 아예 성공이에요, 본준이. 그렇지. 한 번 더 딱. 아주 좋다. 그렇지. 전설로. 우리 선생님 전설로 바로 가도 되죠? 전설 바로 가도 되죠? 전설로. 다이아 아껴드려야 되니까. 6마리 제대로죠? 타이밍이 너무 좋았거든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가죠? 가. 그렇지. 여지없다. 축하드립니다. 아, 오케이. 자, 좋아요 지금. 자, 이거 왜 주머니에 100원 한 장 안 남을 때까지 간다 그랬으니까 요거 두 번 해가지고 여기서 딱 빨간 색깔 이제 불이 딱 들어옵니다. 뿅! 아, 오케이. 자, 좋습니다. 지금 마지막 한 방. 다들 끝났다고 하고 다들 포기하고 있을 때 그곳에서 뭐가 살짝의 빛이 엿! 끝! 자, 우리 본주님, 제가 이런 말하기 뭐한데 지금 스택들이 싸지고 있거든요. 본주님 조금만 더 하실까? 자켓 복구하면 나올 것 같아요? 아유, 본주님, 접속부터 하세요 그럼. 아유, 내가 뭐 이거, 에이, 자켓 벗어 씨발. 어? 벗구해 벗구. 어?
네, 우리 본주님이 다시 또 28,000개를 다시 가져오셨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남자의 강력한 모습. 다시 한번 달려봅니다. 촤! 끝! 봤죠? 끝! 나왔네. 아, 이거 탈 것은. 그래, 뭐 여기서 여궁 하나 가져가고, 뭐 나중에 또 전설하면 또 도전하면 되니까. 오케이. 촤! 아유, 또 나왔다. 야, 밑에 있다! 고양이! 아저씨 속도 좋아요! 스톱! 떨어지고, 수호에서, 와, 어궁으로 뿅! 변신 같은 거, 이씨. 아, 변신, 씨. 남들의 시선, 바른 시선 갖고 있지만 저는 세상을 거꾸로 봅니다. 뿅? 여지 없네요. 있다! 벌레! 속도 좋구요. 조금만, 엑셀 조금만, 아저씨 조금만 떨어지고, 우와! 촤! 아이씨. 촤! 이거는 해마! 행운의 해마. 오케이. Under the sea. 촤! 빨간색 뿅. 지금 이제 슬슬. 오케이. 뿅. 아! 그렇지. 아, 진짜. 그렇지. 이제 슬슬 막 몰아서 나올 때가 됐어, 이제. 밑에 저거 떨. 우리 본주님이 그거 안 되면 또 한번 가져 그래갖고 한 거야. 자, 그럼 아이씨. 야, 진작 얘기하지. 겨울인데. 밖에 나와 있으면 조금 춥지. 안으로 가야 되는데. 이불 안에 있어야 되는데. 에이, 그 진작 얘기하지. 여기 딱 누워가지고 가면 되는데. 뜨거워지니까, 뿅. 그렇지. 떨었어, 오른쪽 거. 이거, 수호 떨었어. 삐리리리리리. 아, 본주님 내가 그 안경 똑바로 쓰고 한다 그랬잖아요. 왜 이걸 자꾸 그 길이가 거꾸로 들어가게 해. 남들의 시선, 바른 시선 갖고 있지만 저는 세상을 거꾸로 봅니다. 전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본주님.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거는. 촤! 뿅.
벌레 가져가! 본주님, 이거 아니에요. 이게 인생이고 러쉬고 이게 극장 드라마입니다, 본주님. 제가 다 이걸 하기 위해서 다 스택 쌓아놓은 거 아닙니까, 우리 본주님? 벌레 가져가! 본주님 완전 축하드려요. 아유, 우리 본주님이 벌레 아니면 어궁 뽑아주라는데 왜? 아유, 본주님이 원하는 거 그거 해드렸는데. 이 씨발의 새끼들아. 서심형님 듣고 계시죠? 저 나간다고요. 저 나가요. 끝!